또 비지엠 잔잔하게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구독자 천 명 만들기의 오세와 벚꽃 명소 테미공원에 왔습니다.
입니다.
오! 현재 구독자 한번 확인할까요? 지금 엄청난 소식이 들려왔어요. 지금 구독자가 많이 늘었다. 몇 명이죠? 두구두구두구.
현재 구독자는 오십사 명입니다.
오늘 촬영 어떤 거 할 예정이죠?
촬영의 컨셉은 꽃보다 남자로 에프투가 되어서 <laughs>
에프 투! 우리가 서로 사진 찍어주기, 뮤직비디오 촬영, 그 다음에 인스타 감성으로 해가지고 피크닉도 준비했습니다. 잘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. 뿅!
뿅.
자, 이제 우리가 둘이 한번 꽃길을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옆에는 꽃길이 있습니다. 이렇게 벚꽃을 보는 것만으로도 좀 힐링이 되지 않나요? 우리 여기서 셀카 한번 받고 갈까요? 하나, 둘. 시계님을 한번 찍어줄게요. 어, 좀 멋있는 포즈, 멋있는 포즈 부탁할게요. 하나, 둘. 좀 자유로운 포즈, 자유로운 포즈. 어, 좋아, 좋아. 자유롭게 저 하늘을. 자, 하나, 둘. 좋아요. 그 다음에 꽃하고 돌하고 같이 던질 것 같아요. 자, 어, 자, 하나, 둘.
하나, 둘, 셋.
잘 찍은 것 같죠? 상체 위주로 좀 부탁할게요. 상체 위주로. 아래에서 위에 이렇게 올려보게. 이것도 좋은데? 뮤직비디오 찍을 때는 눈에 뵈는 것 없이 꽃이 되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음악과 함께 한번 시작해보시죠.
<laughs> 아, 요정이다.
아, 요정이다. 나는야, 요정. 벚꽃 요정.
아, 요정이다.
손 한번 잡고.
아,
나는야, 요정이다.
요정이다.
자, 우리 이제 꽃놀이의 하이라이트 피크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또 비지엠 잔잔하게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오, 오, 우리 마스크. 짠.
자,
구독자 천 명을 위하여!
위하여.
우! 아, 근데 아까 꽃이랑 사진 찍으니까 너무 멋있더라고요. 아, 외모가 너무 뛰어나가지고.
아,
저는 어땠나요? 좀 칭찬 좀 해주세요.
아, 아까 사진 찍는데 꽃이 얼굴빨을 받는 그런 광경이었던 것
어, 꽃이 주인공이 아니라 내가 주인공이다.
같아요. 아, 예.
자, 우리 이제 꽃보다 남자 마지막 촬영했으니까 마무리 하시죠. 구독과 <laughs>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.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